안녕하세요. 박미경입니다. 건강을 지키는 사람들이라는 상호로 어, 무등시장 남문 출입구 입구에서 만 십팔 년 동안을 근무를 했습니다. 보시다시피 저희 가게 오시면 국산 수입 약재들이 한 이백 가지가 있고요. 건강기능식품도 다 갖춰, 다양하게 갖춰져 있습니다. 그리고, 어, 수입, 국산 할 것 없이 필요하신 약재들을 건강즙도 제가 잘 다려드리겠습니다. 제가 근무하면서 약용식물관리사 자격증을 취득했고요. 일반인보다는 관련 지식이 조금이나 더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항상 놀러 오신다는 생각으로 저희 가게에 들려주세요. 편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